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차량은 BMW. 자, 여기 가까이 와서 엠블럼 한번 봐보세요. 엠블럼이 지금 먼지가 조금 쌓여서 그런데 살짝 닦으면은 엠 사십 아이라고 써있죠. 사실은 이십아이입니다. 이십아이. 사십 아이는 아닙니다. 꽁스에서 배기 할 거를 대비해서 차주분이 센스 있게 엠 사십 아이로 미리 바꿔오는 센스. 차주분의 센스. 아따, 좋습니다. 엠 사십 아이 했으니까 머플러 팁은 어떤 거 해야겠어요? 동그란 거? 아니죠. 여기 사각형. 그리고 사각형도 그냥 사각형이 아니라 블랙 사각형입니다. 그리고 머플러 사각으로 바꿨죠. 이 범퍼가 멀쩡했거든요. 범퍼 바꾸는 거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머플러 팁에 맞게끔 범퍼 가공을 기가 막히게 해버렸습니다. 배기 소리 어떤지 한번 들어보세요. 노멀 모드에서도 소리 들어볼 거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가변 배기는 아니지만 노멀, 스포츠 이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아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차량 대박 튜닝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드레스업 사각 머플러 팁인데요. 백만 원, 이백만 원 하는 머플러 튜닝이 아닙니다. 제품 가격 십만 원대 사각 머플러 팁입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꽁스에서 구매 및 장착도 가능하답니다.
시동 켜줘! 일단은 배기 소리 좋습니다. 시동 걸리는 소리 좋고요. 노멀 모드에서 한번 밟아볼게요. 이천 알피엠 밟아줘. 스톱. 삼천 밟아줘. 스톱. 사천 밟아줘. 스톱. 자, 여기까지는 노멀 모드였고요. 스포츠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 이천 밟아줘. 스톱. 삼천. 스톱. 사천. 스톱. 자, 풀악셀.
스탑! 자, 이렇게 노멀 모드에서 알피엠별로 밟아봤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도 이천, 삼천, 사천, 풀 악셀 이렇게도 밟아봤습니다. 노멀 모드냐 스포츠 모드냐에 따라서 배기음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팝콘이죠. 팝콘이 많이 튀진 않습니다. 벨로스터 N이나 아반떼 N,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그런 차들처럼 옹 빠박빡빡빡빡빡 빠박빡빡빡빡 이렇게 튀진 않고요. 얘는 한 방입니다. 한 방. 웅, 뻥! 웅, 뻥! 방금 영상에서 보셨죠? 그렇게 한 방이 있습니다. 조금 밋밋한 배기음이 싫다 하시면은 스포츠 모드 해놓고 쭉 밟으면 되고요. 평소에 좀 천천히 얌전하게 다니실 거면은 노멀 모드에서 알피엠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천천히 가시면은 소리 크지도 않습니다. 이 차량은 꽁스에 미리 예약을 하고 온 차량이기 때문에 당일 작업, 당일 구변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미리 예약하시면은 아침에 작업하고 그 다음에 구변 딱 갔다 와서 완벽하게 끝낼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엠 사십이 아니라 이십아이 차량입니다. 영상 마칩니다. 아, 이거 갈 때 배기도 했겠다. 뚜껑 빡 까고 달리면은 진짜 달릴맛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